오늘은 예레미야 4장 22, 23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우준한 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미련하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다. 악은 빨리 행하는데 선을 행할 만한 지식도 능력도 없다는 소리겠죠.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을 우러러 본즉 그게 빛이 없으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혼돈, 공허, 빛이 없다는 말은 창세기 1장 2절 창조 전 상태를 반복하는 표현입니다. 예레미야 당시 유다는 성전도 있고 제사도 지냈죠. 하나님과의 언약적 충성은 사라졌습니다. 형식적 종교를 유지했지만 실상은 우상숭배와 세속 권력을 추구했습니다. 언약 백성으로 정체성을 잃고 하나님과 세상을 함께 섬겼으며 돈과 권력을 쫓아 살고 세상의 평안을 먼저 추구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즉 언약이 파괴되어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즈음의 상태입니다. 예레미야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들을 우러른 즉 그게 빛이 없다고 말할 그때를 본다면은 이런 상태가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교회와 세상은 창조 이전 상태, 즉 혼돈하고 공허하고 빛이 없는 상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유다 또는 성도의 범죄 또는 우상숭배는 단지 단순한 도덕적 부패 또는 죄 또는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국가의 멸망에 불과한 것은 아닙니다. 창세기 3장 아담과 하와의 범죄에 비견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릴 존재가 사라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자신의 가치 판단을 따라 인생을 살아간 것, 선악과를 먹는 상황과 비슷하죠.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인간의 영광을 추구하는 삶을 선택했죠. 아담과 하와가 비슷하죠. 하나님의 아들 혹은 백성이라 불리는 구약 교회가 사탄과의 싸움에서 패한 것이죠. 아담도 사탄과의 전쟁에서 패했고 옛 언약의 교회도 사탄과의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삶을 살아내지 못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 인간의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을 통해 사람을 구속을 완성하시겠다고 하시지 않았다면은 인간도 하나님의 안식을 더 이상 맛볼 수 없고 하나님은 인간을 비롯한 만물을 회복하실 방법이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성경의 여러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의 범죄와 유사한 비중을 가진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들을 우러른즉 빛이 없다고 할 만한 그런 사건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창세기 3장 아담과 하와의 타락, 당연하겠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에덴에서 쫓겨나죠. 생명, 빛, 안식, 질서가 사라지고 죽음이 만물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6장 하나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겠다 라고 하였고 노아 홍수가 발생했죠. 그때는 창조의 물 또는 기품이 터져나와서 세상을 덮어버렸습니다. 창세기 11장 바벨탑 사건이 있었고 언어가 달라져서 사람이 온 세상에 흩어졌죠. 그때 데라가 있었는데 데라 곧 셈의 계보조차 우상을 숭배하게 되었습니다. 이때쯤 되면은 창세기 6장 또는 창세기 11장 이 즈음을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다, 하늘을 본즉 빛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창세기 12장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이것을 빗대어 표현하자면은 빛이 없는 세상에 하나님이 빛을 다시 켜는 창조행위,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창조행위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부르심을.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남유다가 바벨론의 멸망에서 끌려간 사건, 희미한 빛조차 꺼져가는 사건이겠죠. 반면 예수님의 나심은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치는 창세기 1장에 빛이 있으라 하시는 그 재창조 사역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빛을 있으라 하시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부르셨습니다. 계시록 2장 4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처음 사랑을 버린 에베소 교회이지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촛대를 옮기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루터와 칼빈의 종교개혁, 또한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하나님의 빛이 꺼져가는 세상에 다시 빛을 비추는 사건이라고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 성도는 또는 목사님은 말씀을 선포함으로 혼돈을 질서로 바꾸고 어둠을 빛으로 바꾸는 하나님 나라의 우주적 재창조 사역입니다. 혼돈을 질서로 바꾸는, 어둠을 빛으로 바꾸는, 그래서 재창조가 이루어지는, 교회가 진리의 말씀을 선언할 때, 회복할 때 세상은 다시 창세기의 빛을 경험하게 됩니다. 빛이 다시 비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